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는 말씀을 계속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당할 것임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계속 말씀을 했는데, 오늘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주변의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유다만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역사의 중심이 이 당시에는 남유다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유다에 대해서 유독 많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지만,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보시지 않느냐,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들이 죄를 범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삼십이 장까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암몬 족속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삼 절에 보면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 좋다 하였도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을 받아서 성전에서 살인도 행해지고, 그리고 이방의 여러 가지 더러운 의식들이 행해지고 성전이 파괴되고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의 성소가 더럽혀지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땅이 바벨론에 의해서 짓밟혀서 그들이 황폐하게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는데 아 좋다, 그것에 대해서 좋아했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유다를 경멸하고 비웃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성전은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신 곳인데 그것에 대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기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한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경멸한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에 진을 치며 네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풀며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하나님께서 동방 사람에게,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암몬이 자기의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랍바는 암몬의 수도이거든요. 그러니까 랍바는 암몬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곳을 낙타의 우리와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아버리겠다. 황폐해지게 되면 거기서 풀이 자라고 거기서 짐승이 기거하는 곳으로 바뀌어버리잖아요. 사람이 사라지게 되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스라엘의 고통에 대해서 같이 아파하지 않고 그들이 심판받아서 어려움을 겪고 아픔을 겪고 있을 때에 오히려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고 멸시하고 즐거워하는 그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도 바벨론에 의해서 노략을 당하고 너희들의 나라가 패망당하는 것을 겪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팔 절부터는 또 새로운 나라 모압과 세일, 세일은 에돔 족속을 말하거든요. 모압과 에돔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또 나옵니다. 팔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모압과 세일, 에돔 족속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유다 족속은 다른 일반 이방 나라들과 똑같다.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죠. 유다 족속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선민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경멸하는 표현이고, 그리고 그들의 패망을 조롱하는 내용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그렇게 비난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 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벤여시몬과 바알므온과 기랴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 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 족속이 다시는 이방 가운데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하나님께서 그 나라 국경에 있는 세 도시 이름을 말씀하시고 그 나라 그리고 그 족속 그 도시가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게 하겠다. 역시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침략을 받게 되고요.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모압에 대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암몬 족속과 이 모압 족속이 모두 바벨론 느부갓네살에게 넘겨져서 나라가 패망당하고 그들의 명맥이 끊겨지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에돔의 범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에돔은 유다 족속을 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를 갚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의 복수심에 의해서 유다를 친 겁니다. 유다를 대적했기 때문에 에돔의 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읽어오는 이 내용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 앞에서는 유다의 죄를 말씀하시고 이방 나라를 들어서 유다를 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께서 다른 이방 나라들이 유다를 멸시하고 유다를 치니까 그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이죠. 내 백성인데 너희들이 왜 경멸하느냐, 왜 비난하느냐, 왜 치느냐 그러면서 그들의 죄를 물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다를 책망하시고 벌하시는 것은 그 이면에 유다를 향한 사랑이 있잖아요. 내 백성이고 내 자식이니까 내가 올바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 백성이 아닌 다른 자가 내 백성을, 내 자식을 책망하거나 치거나 꾸중하거나 그리고 경멸하면 부모로서 당연히 거기에 대한 반발을 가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벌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이지 다른 이방 나라가 나의 나라, 나의 자녀를 그렇게 책망하고 비난하는 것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때는 책망하시고 우리를 꾸중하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비난받거나 경멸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오히려 그러한 세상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든든하게 우리 뒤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시는 하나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에서 끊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려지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을 에돔에게 행하게 하겠다. 그래서 사람과 짐승을 끊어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짐승도 살지 못할 정도로 황폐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손으로 하나님의 원수 에돔을 갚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에돔을 치고 정벌하는 그 일들이 나중에 있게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표현이 있죠. 여러분 십사 절에 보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아무리 책망하시고 바벨론에 멸망당하게 하시고 끌려가게 하지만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이 되는 것이고, 이 이스라엘을 경멸하고 보복한 에돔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는 블레셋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도다. 블레셋이 옛날부터 유다를 괴롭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옛날부터 블레셋이 미워하여서 멸시하는 마음으로 자꾸 유다를 진멸하고자 하는 그러한 죄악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역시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블레셋도 정벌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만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사랑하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어떤 때는 벌을 내리실 때도 있고 훈계를 내리지도, 내릴 때도 있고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도 있지만 그게 우리를 미워서가 아니라 우리를 바로잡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를 경멸하거나 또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우리를 비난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그냥 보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책망하시기도 하고 또 우리들을 위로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가지의 측면이 같이 나타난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그들과 대비해서 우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만을 보호하시는, 끔찍하게 우리만을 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서 금년 한 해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받고 세상에 대해서 당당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세상에 대해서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